아는 거예요, 그래도?
요즘은 수출을 안 하니까,
성게를 날로 먹는데요. 저렇게 쪼개서.
음, 음.
수출을 안 하니까
아, 야, 성게 속을 저렇게 파서.
노란 것만 먹으면 돼요.
아, 노란 거만.
지금 알 살 때가 다 돼가 빨리 먹어야 돼.
어, 아이고, 아이고, 아까운 거.
이거 예, 썰게 먹으면 돼요.
이런.
시끄러.
경상도 말로 씻어갖고 건지 먹으면 된답니다.
이거 한번 잡숴봐요. 먼저 먹는 사람이 잡사.
잡숴봐요?
잡숴볼래요?
예, 잡숴볼게요.
잡숴봐요.
이게 성게, 이게 성게.
성게.
예.
성게.
어디 안 나와. 어, 이거 성게 속에서 나온 거 제가 먹습니다.
꼴깍.
어우, 생전 처음 먹어본데 약간 짭짤한 게 아주, 음, 부드럽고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향이 좋아요.
음.
성게 살 때가 다 돼가.
음. 와, 맛있다. 뒷맛이 좋다.